안녕하세요. 쀼TV에서 윤곽수술이랑 코랑 눈매 교정하러 온 최윤모입니다.
윤곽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광대랑 사각턱.
원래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네, 광대가 엄청 심했어요. 너무 울퉁불퉁해져서 라인이 그래갖고 하는 거예요. 막 얼굴형이 막 가름해지고 싶다가 아니고 그냥 살짝살짝씩만.
비대칭 살짝 교정하고.
네, 맞아요.
근데 코는 지금도 높은 것 같은데 어떤 거 하고 싶은 거예요?
코가 보면 엄청 뚱뚱해요. 복코예요. 그래서 복코 교정하고.
눈은
안검하수도 오른쪽에 있고 그 다음에 짝눈이에요. 여기는 속쌍꺼풀 있고 여기는 아예 없어갖고.
원래 그것 때문에 뭐 스트레스 받는 일 같은 게 있었어요?
일단 눈이 제일 스트레스였던 게 셀카를 찍으면 짝눈이 엄청 심하게 나와서 눈이 제일 스트레스고, 광대는 거울 볼 때 제 옆모습이 좀 잘생겨 보이고 싶거든요. 근데 사각턱이랑 광대 때문에 그래갖고 광대를 좀 살짝만. 사각턱은 저 이렇게 높이를 갖고 싶거든요. 너무 지금 네모내갖고 안 깨어날까 봐 무서워요.
무섭진 않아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이제 병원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병 들어왔고 이제 옷 갈아입으러 갈 것입니다. 워킹을 하라고요?
네네.
여기서 나올게요. 세수할 거예요.
예.
<laughs>
머리 한번 쓸어.
원장님 상담 받기 전이에요.
네.
원장님한테 뭘 부탁할 거예요?
최대한 제 얼굴에서 발전된 점.
자기 얼굴에 만족한다?
네.
엄청 만족한다. 오케이, 그런 걸로.
근데 눈 하면 인상 바뀔 것 같은 거 안 무서워요?
어차피 막 진하게 쌍꺼풀 생기는 거 아니니까.
그치? 뿌꾸뿌꾸 빵빵.
이제 좀 떨리겠다.
네.
이거 상담 끝나면 이제 진짜 가는 거거든요.
뭐 필요 없죠? 네, 얼마 없죠 이제 기회가.
그거는 좀 잘생겨져서 할게. <laughs> 아, 근데 그 눈 마취하는 게 아파요?
눈 마취할 때를 수면 마취를 해준다니까.
아, 수면 마취.
혈액형이 뭐예요?
B형이요.
취미가 뭐예요?
PC방 가기.
게임 뭐예요?
서브노틱. 롤도 잘해요. 골드.
괜찮네.
근데 원래 플레인데 지금 배치 봐서 골드.
그럼 집에 있을 땐 뭐예요?
씻고 음식 먹고 자고.
덜덜?
어떻게 될지.
이제 가요.
<laughs> 수술하러 갔다 올게요. <laughs> 마이크 버려요?
버려요?
<laughs>
Many hours later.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씨.
좋아.
물. 에바야. 물 왜 안 줘?
물 먹으면 토해서요.
토할 것도 못해. 신기하다, 나 수술할 때. 그냥 먹어. 촉촉촉촉. 진짜 락서스테이지.
기모찌.
다른 건 기억 하나도 안 나죠? 눈 말고.
네.
눈 몇 번 떴어요?
한 8번?
근데 얼굴 그렇게 안 부었어요, 진짜. 내일부터 볼 거예요.
이거 뜨거워, 이거. 따뜻해.
전기장판 틀어놔. 꺼요?
꺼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침에 태어나요?
한 10시나 11시쯤? 원장님 한번 경과 보고.
아, 에바야.
지금은 되게 부담스러운 <laughs> 쌍수 라인이 있는데.
아, 진짜 이거 너무 밝아서 못하겠어요. 아, 물만 먹는 다음에 소원이 없겠다. 뭘 좋아해요.
잘생겨져서 여친 구할 거 미래 여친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합시다.
네. 지금요?
예.
사랑해요. 뭘 좋아해요.
진짜 키가 크니까 침대가 너무 좁아 보이는데 너무 다소곳하게. 눈 크게 떠봐요. 원래 눈 뜨는 연습도 계속 해줘야 돼. 그리고 붓기 자체가 많이 없어서.
감사합니다.
아니, 물밖에 안 찾을 정도로 고통이 없나?
여기 좀 아프고, 그거 없어요. 물.
목은 안 아파요?
뭐요? 그냥 아픈데 물.
깡패네. 물만 달라네. 와, 근데 눈 개진해졌다. 핸드폰 할 정도로 정신이 너무 멀쩡했어. 남자는 좀 다른가? 개멀쩡하네.
네, 멀쩡한 척 하는 거예요. 너무 꺾고 살짝 그 다음에 목도 아프고 목도 마르고.
아, 메스꺼워요?
근데 솔직히 할만해요. 뭘 먹는 거 말고 빼고 다 할만해요. 다.
인사를 간단히 하죠. 아, 이거 안 되지.
인터넷에서 일주일 때 되는 날에 영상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인터넷 사람들.
네, 성형한 지 3주차 된 윤모입니다. 제가 한 시술은요, 코 여기, 그리고 광대, 사각턱, 눈매 교정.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직 여전히 만족스러워요. 감사합니다.